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우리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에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아멘. 오늘 어머니 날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어머니의 은혜에 조금이나마 감사하고자 제정된 그런 어머니 날인데요. 이 한자로 늙을 노자, 이게 노인이라는 말이 노자, 이게 늙었다 이거죠. 이 노자라는 말과 효, 효도, 이 효자라는 말은 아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 효자는 늙을 노자에서 숟가락 비자를 빼고 아들 자자를 이제 넣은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효라고 하는 말은 부모님이 연로해서 숟가락조차 들 수 없을 정도로 기운이 없을 때에 자식이 그 숟가락을 대신해서 떠드리는, 들어드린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몇 년 전에 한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자식이 어버이날 용돈을 어머니에게 드렸어요. 그런데 이 어머니가 자식이 준 그 용돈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막 찾았는데 찾을 수가 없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다가 이 어머니가 자살을 했습니다. 자살했어요. 그 뉴스를 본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아니, 평소에 용돈을 자주 드렸으면, 자주 용돈을 드렸으면 뭐 자살까지 했겠느냐고 그랬습니다. 평소에 작은 돈이라도 용돈을 자주 드렸으면은 그 어머니가 용돈을 뭐 한 번 잃어버렸다고 그렇게 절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1년에 한 번. <laughs> 그러니까 그 한 번 드린 용돈이니까 얼마나 아까웠겠어요. 그걸 잃어버리니까요. 그래서 이 어머니가 안절부절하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옛날 한국에서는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그런 자식에게는 효도상이라는 걸 줬어요. 효자문을 세워줬어요. 그래서 꾸 칭찬하고 모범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자식에게 잘해준 거는 뭐 그런 거 없어요. 무슨 기념물을 세운다든지 뭐 잘했다고 칭송하는 거 없어요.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 누구든지 하니까요. 아무리 자식이 부모를 사랑한다 할지라도 부모로부터 받은 사랑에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어머님의 사랑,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사랑입니다. 미국의 미네소타 대학이 연구를 했는데요. 지난 100년 동안 미국의 가정 변화에 대한 연구, 그 실태를 조사를 했어요. 1900년에는 미국에서 이혼하는 확률이 16대 1이었대요. 16대 1. 그러니까 16쌍이 결혼을 하면 거기서 하나의 부부가 이혼을 했다. 그래서 16대 1이었습니다. 근데 1950년대로 들어오면서 이게 급상승해서 5대 1이 되었다는 거예요. 결혼을 5가정이 하면은 거기서 한 부부가 이혼했다는 거죠. 이게 더 가속이 붙어가지고 1970년대에는 3대 1입니다. 3대 1. 그러다가 1980년대에 와서는 2대 1이 됐어요. 두 커플이 하나가 이혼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1980년대는 반, 결혼하고서 반은 이혼하더라는 거죠. 근데 그게 2000년대에 들어오면서 새로운 문화가 생겼어요. 새로운 양상이 급속도로 퍼져나가는데 그게 뭐냐면 정식 결혼 자체를 안 한다는 거예요. 정식 결혼을 기피하고 시험 결혼, 계약 결혼, 그러다가 살아보고 결혼하겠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요즘에는 독신 생활이 보편화되었어요. 뭐 아이를 안 낳겠다고 하는 게 아주 전 세계적인 추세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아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쭉 나오는데 쭉 이어 나오다가 모세의 부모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모세라는 이름의 뜻이 뭐죠? 모세라는 이름은 건져냈다, 물에서 건져냈다라는 뜻이 바로 모세예요. 근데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이 모세같이 위대한 분이 달리 없죠. 너무나 출중한 분이에요.
성경 첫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권을 다 써서 아예 그냥 이 5권을 모세오경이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이집트 430년의 노예 생활 그 사슬을 다 끊어내고 해방시킨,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시킨 출애굽의 영웅입니다. 자, 성경이 39,992절이에요. 성경에 전부 몇 절로 되어 있느냐? 39,992절인데 여기서 812번 모세라는 이름이 812번 언급이 된다고요. 얼마나 대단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38절에 한 번꼴로 이 모세라는 이름이 언급이 되는데, 그런데 모세의 어머니 이름은, 여러분 모세의 어머니 이름이 뭐예요? 모세의 어머니 퀴즈. 모세의 어머니 이름이 누굽니까? 몰라. 아무도 몰라. 여러분, 모세는 이게 훌륭하지만은 어머니 이름은 잘 몰라요. 훌륭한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의 어머니는 누구예요? 잘 몰라요. 박정희 대통령의 아버지 몰라. 조 바이든 어머니 몰라. 모르죠. 그러니까 어머니는 한낱 이름 없이, 그죠? 아무개 엄마, 뭐 누구 댁, 뭐 이게 어머니에 대한 칭호입니다. 희생. 모세의 어머니 이름은 요게벳이에요. 여러분이 잘 모르는 이유는 성경에 두 번밖에 스쳐가듯이 한 번 나왔을 뿐이니까 잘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출애굽기 6장 20절, 민수기 26장 59절에 딱 두 번 나오는데 이것도 그냥 지파, 레위 지파를 설명하면서 그냥 스쳐 지나갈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할 리가 <laughs> 만무하죠. 모세는 요게벳이라고 하는 어머니 밑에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요게벳은 참으로 훌륭한 분이다. 요게벳 없이 모세가 존재할 수가 없었어요. 단순히 모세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한 그 역할만 한 것이 아니고, 이 모세의 출생은, 모세의 시작은 아주 죽을 운명이었어요. 태어나자마자 죽음을 당하는 그런 신세였습니다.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의 아들을 낳으면 그냥 나일강가에 집어던져 죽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살해당하기 위해서 태어난 아기입니다. 아주 비극적인 운명을 지니고 태어난 아기예요. 그러니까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 이런 운명의 아기입니다. 아주 심각한 가정의 위기가 닥친 거예요.
이 가정의 문제는 외부에서 비롯된 겁니다. 뭐 부부간의 갈등이라든지 뭐 가족 간에 뭐 불화가 있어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가정의 화목, 뭐 아무리 그 가정이 결속이 잘 되고 그래도 이게 극복할 수 없는 그런 문제, 아주 외부의 위협과 도전 때문에 생겨난 이런 어려운 문제에 직면을 했어요. 아주 험악한 환경 가운데 정말 불행한 그런 배경 가운데 태어난 인물이 모세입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는 히브리 민족이 점점 인구가 불어나고 말이에요. 점점 강성해지니까, 그러니까 히브리인이 아기를 낳으면 죽여라. 아들이면 죽여라. 출애굽기 2장 2절, 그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 그 아들이 잘생긴 것을 보고 숨겼다. 석 달 동안 숨겼다. 이 모세의 탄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강물에 던져라, 익사시켜라, 그렇게 명령이 떨어졌는데 그때에 어머니 요게벳은 그 엄한 명령을 거역하고 3개월 동안 이 아들을 숨겨서 길렀다는 겁니다. 근데 더 이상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울음소리가 너무 우렁차고 이제 밖에서 다 알게 되고 그러니 말이죠. 그래서 작은 바구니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이 아기를 눕혀가지고 떠나보냈다. 근데 이 갈대 상자가 둥실둥실 떠내려가서 바로 파라오의 딸이 목욕하고 있는, 씻고 있는 그곳으로 흘러내려갔다. 이스라엘 백성이 300만 명을 육박하니까요, 이건 도저히 위협적인 존재다. 말살 정책을 쓴 거죠. 그래서 딸이 태어나면 안도했어요. 근데 아들이 태어나면은 아주 공포, 그냥 통곡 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자, 이 요게벳은 이런 공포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임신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해산을 했어요. 그러니 얼마나 긴장했습니까? 하나님 딸을 주시옵소서. 이 임신한 아이가 딸이길 원합니다. 그랬는데 덜컥 아들인 거예요. 얼마나 걱정이 되고 두려움이 앞섰겠습니까? 자, 히브리서 11장 23절, 우리 신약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왕의 명령이 얼마나 위험한데 말이죠. 근데 이 말씀을 읽을 때 이상하게 여겨지는 그런 일이 있어요. 자, 히브리서 11장은 다 믿음의 사람들을 열거하는데 이름을 들었어요. 자, 아무개가 믿음으로, 뭐 아벨이 믿음으로, 뭐 야곱이 믿음으로 계속 이렇게 하는데 이름이 아니라 뭐라고요? 그 부모가 그래요.
이름이 계속 계속 나오다가 모세의 부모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모세의 아버지 이름은 뭡니까? 자, 여러분, 모세의 어머니는 모른다고 했는데 아버지는 누구예요, 그러면? 아버지도 모르잖아요. <laughs> 아버지 이름은 아므람. 아버지는 아므람, 어머니는 요게벳. 그러니까 아므람, 믿음으로 아므람은 모세를 낳고 이렇게 되는데 믿음으로 모세의 부모는 이렇게 됐다. 다른 사람들은 계속 이름을 말하다가 말이죠. 그러니까 이름을 말하지 않고 그 부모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부모라고 표현한 이유가 뭐예요? 이 아므람과 요게벳, 모세의 부모가 너무나 훌륭한 부모였기 때문에 부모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겁니다. 그래서 이름을 나타내지 않고 부모다. 그래서 이 모세에 대한 이 히브리서의 기록은 믿음으로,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을 쭉 얘기하는데 믿음으로, 여러분, 이 어머니의 엄청난 사랑, 어머니의 사랑은 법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무엇으로 극복했습니까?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는 그것이 어머님의 사랑이에요. 어머니의 사랑은 위대합니다. 모세의 부모는 이렇게 힘든, 어려운 위협 가운데서 모세를 이제 출생했고요. 거기서 최선을 다했어요. 먼저 숨겼습니다. 석 달쯤 되니까 아이의 울음소리가 너무 사방으로 다 이렇게 퍼져나가니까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요. 고민 끝에 그들은 이 아이를 강물에 뛰어내려 보냈다. 근데 이 일을 무엇을 했다고요? 믿음으로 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고요. 누가 신고라도 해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새나가거나 하면은 온 가족이 목숨을 잃을 텐데도 또 이 일을 자행하다가 이건 뭐 정말 일가족 몰살하는 겁니다. 그런데 나일강에 던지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렇지만은 그냥 던져버리지 않고 갈대상자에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거기다가 아들을 담아서 나일강가로 보냅니다. 여기다 소망을 담은 거죠. 이 갈대상자는 이 부모의 소망이에요. 하루로 흘러가면은 물살이 급해지고 아주 세집니다. 그러니까 이 나일강에는요, 여러분 그 성경 에스겔서에 보면은 악어도 있었다 그래요. 악어. 그러니까 잘못하다가 이 아들이 악어의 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 떠나보냈는데 무엇으로요? 믿음. 믿음이 있으니까 이런 모든 일들이 가능했다는 겁니다. 흔들흔들 흘러가는 이 상자를 보는 이 엄마의 마음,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렸겠어요. 뒤집히진 않을까? 얼마나 위험할까? 얼마나 배고플까? 얼마나 두려울까? 얼마나 울어댈까? 얼마나 엄마를 찾을까? 이 엄마의 마음이 찢어지는 겁니다. 걱정하면 눈물 흘리고 또 흘렸겠지. 이 갈대 상자는 절망의 상자, 죽음의 상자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나일강가에서 목욕을 하던 공주가 이 아이를 발견한 거예요. 그런데 히브리인의 아이라는 걸 알았는데도 이 아이를 어떻게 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겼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이 놀라운 기적처럼 일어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파라오의 공주, 대단한 그런 힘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 공주가 아이를 건져내 가지고 자기 아들로 키우는. 이건 뭐 요게벳이 계획한 것도 아니고요, 의도한 것도 아니고 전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냥 믿음으로 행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관계를 설정해 주셨다. 아무 희망도 없지만 하나님께 맡깁니다. 나는 할 수가 없는데, 나는 힘이 없는데, 어쩔 수가 없는데, 그래서 나일강가에 띄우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아이를 보낸 거예요. 이 갈대 상자를 히브리어로 테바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여러분, 테바라고 하는 말이 어디 또 나옵니까? 노아의 방주. 노아의 방주 이름이 테바예요. 테바. 그러니까 창세기 6장에 있는 노아의 방주와 같은, 그러니까 이 갈대 상자, 조그만 갈대 상자가 이건 모세의 방주였어요. 노아의 방주, 모세의 방주. 예, 조그만 이 아기의 이 요람을 싣고 간 이 갈대 상자. 그러니까 조그만 갈대 상자에 누워가지고 이 아기는 뭐 위험도 모르고, 그죠? 이 강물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맡겨가지고, 맡긴 채로. 자, 갈대밭에서 숨어서 지켜보는 누나의 떨리는 눈망울. 그리고 딸을 향해서 얘기를 합니다. 지켜봐라. 너의 동생이 어디로 가는지 좀 지켜봐라. 이 누이 미리암이 그 동생을 지켜보는 거죠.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는 어머니의 사랑. 이 모든 사랑과 기도 안에서 모세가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아이를 버릴 수밖에 없지만은, 그러나 이 아이는 그냥 죽을 아이가 아니고 반드시 아름답게 성장해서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것이다.
어머니의 심정, 어머니의 소망, 어머니의 믿음, 이것을 성경에서는 창조주를 향한 어머니의 믿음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믿음이 이스라엘의 모세를 만들었어요. 어머니의 믿음과 누나 미리암의 순종과 그리고 뜻하지 않은 이방인 공주의 사랑, 이 모든 것이 합력해서 지도자 모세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 요게벳이 자기 아들, 이 아기가 살 희망, 이거는 파라오의 딸에게 건짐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요게벳이요, 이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성경학자들에 의하면은 파라오의 딸이 목욕을 늘 하는 곳을 알아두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구니를 보내면서 기도를 쉬지 않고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자, 파라오의 딸이 이 아기를 발견했고 아이를 데리고 갖고 자기 아들로 삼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모세의 부모는 이 공주가 목욕하러 나오는 장소, 시간을 미리 조사, 면밀히 조사해가지고 그 시간에 모세를 갈대상자에 넣어서 띄어보냈을 것이다. 이게 주경학자들의 연구 결과예요. 그리고 모세의 누이 미리암에게 너 동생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라. 만약 바로의 딸이 공주가 물어보거들랑 이렇게 대답을 해라. 다 일러준 거예요. 파라오의 딸은 아기를 돌보아줄 유모를 구했습니다. 히브리 아기니까 히브리 여인을 찾아봐라. 자, 그들은 요게벳 진짜 어머니를 데려왔어요. 자기 친아들을 친어머니가 기를 수가 있었어요. 자기 모세가 먹어야 할 젖, 모세가 먹어야 할 모유를 모세는 먹고 자랄 수가 있었습니다. 미국 뉴욕에 엘무 허스트라는 병원이 있는데 이 병원에 유명한 심리학자 스키너 박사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이런 연구를 했어요. 왜 어머니들은 이 아기를 안을 때요, 젖을 물릴 때, 여러분 이 아기 어디다 젖을 물려요? 왼쪽 가슴에다 안는다는 거예요. 왼쪽 가슴에다. 무의식 중에 아기를 끌어안고서 왼쪽 가슴에다가 이 아기를 안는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왼쪽 가슴은 엄마의 심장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무의식적으로 이제 이 박사님의 연구 이 결과인데요. 자, 이 아기는 이 엄마의 젖만 이제 먹는 게 아니라 심장의 박동 소리를 들으면서 안도하고 그렇게 성숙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박사님이 심장 소리가 아기가 자라는 아기의 발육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 해서 젖먹이 어머니의 심장 소리를 녹음기에다가 담았어요. 그래서 아기들에게 이 녹음 소리, 심장 뛰는 소리를 들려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심장 뛰는 소리를 듣고 자란 아이들은 그렇게 편안하고 심성이 너그럽더라고요. 짜증도 내지 않고 말이에요. 건강하고. 그래서 학계에 놀라운 충격을 주었다는 겁니다. 과학적으로 어머니의 심장 소리를 녹음으로 담아가지고 들려주기만 해도 이 아이의 심성이 달라졌는데, 이 아기가 직접 어머니의 그 심장 박동 소리 울리는 그 느낌을 경험하면서 자랄 때, 여러분, 이게 뭐 표현할 수가 없는 거죠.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유모로서의 친어머니 요게벳은 모세를 품에 안고 젖을 먹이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이게 죽었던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게 뭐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 이렇게 태어난 아이인데 말이에요. 내가 친히 기르고, 그리고 왕궁에서 또 보조가 나올 거 아니에요. 뭐 유아비는 뭐 다 나오지 않겠어요? 다. 공주의 아들이니 말이죠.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요게벳은 어릴 때부터 이 모세를 믿음으로 길렀다. 하나님을 알게 하는 교육을 시키고죠. 항상 기도하는 마음. 너는 애굽의 왕자가 아니야. 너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이야. 사도행전 7장 22절에 보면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랬어요. 그러니까 애굽에서 아주 뛰어난 문물, 학문들을 다 배웠겠죠. 그러니까 이 모세는 모든 행사에 능하더라. 예, 사도행전 7장은 그렇게 말합니다. 파라오의 궁전에서 태어나가지고 이집트 우상 숭배자의 모든 걸 다 배웠어요. 그렇지만은 그런 우상 숭배나 이 세상 문명에 휩쓸리지 않고 모세는 신앙으로 건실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게벳, 이 어머니가 자기 아들에게 끼친 영향은 그 당시에 놀라운 왕궁의 그 학습법보다도 놀랍게 어떤 영향보다도 컸어요. 그녀의 영향은 애굽 사람의 학술보다도 더 컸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히브리서 11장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어머니의 믿음, 어머니의 기도, 어머니의 사랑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 모든 파워, 모든 재물, 그 놀라운 학문, 이거를 뛰어넘는 어머니의 사랑. 믿음의 사람이 이런 역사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실로 믿고 의지하면 오늘 이 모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이런 일을 이룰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 시절을 엄마의 품에 안겨서 자랄 수 있었다고 하는 것, 이건 모세에게 큰 행운이었죠. 엄마의 품 안에서 신앙교육을 받았다고 하는 것, 모세에게 큰 놀라운 기적적인 일이었어요. 너는 히브리 민족이야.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이야. 너는 세상에서 즐거움보다 하나님 나라에서 상급을 바라봐야 된다 하는 걸 배웠습니다. 자, 애굽 왕실로 들어갔어요. 자, 10절 앞부분을 보세요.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애굽에서 모든 이 세상에 참 좋다는 거는 다 취하고 또 아주 훌륭한 학문들을 다 섭렵했어요. 애굽의 역사, 애굽의 제도, 애굽의 발달한 과학, 군대를 지휘하는 법, 이런 걸 다 배웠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솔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이끄는데 놀랍게 사용을 한 것이죠. 그러나 모세는 나는 히브리인이다, 나는 신앙민족이다라는 걸 한시도 잊지 않았어요. 출애굽의 지도자로서 수없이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올 때마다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출애굽기 32장 31절을 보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신명기 9장 18절을 보면 엎드려, 그리고 어찌하오리까 하고 여짜오며 민수기에 보면, 그리고 민수기 13장 13절에 보면 모세가 부르짖어 기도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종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죽기까지 순종했던 철저한 믿음의 사람 모세. 이런 모세를 만든 사람이 바로 어머니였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 어머니가 나를 만들었고 우리 어머니의 사랑이 오늘의 나를 있게 하셨어요. 믿음으로 모세를 양육한 요게벳처럼 지혜롭고 강직한 신앙의 어머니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오늘 귀한 어머니 날을 맞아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어머니를 기리고 어머니의 사랑에 감사하고 이런 어머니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모세를 믿음으로 양육했던, 그리고 믿음으로 살려냈던 요게벳의 신앙과 요게벳의 믿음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을 소유하고 훌륭한 어머니의 사역을 감당하는 귀한 본분에 충실하도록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